제주도. 하지만 겨울, 제주도 하면 딱 떠오르는 것이 있으니 바로 새콤달콤한 겨울 대표 과일 귤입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톡톡 터지는 과육. 겨울에 귤 때문에 손이 노랗게 물드는 사람 참 많죠. 달기로 유명한 제주도 귤 중에서 특히 더 달다는 특별한 제주감귤을 지금 바로 소개합니다. 제주의 자연이 키우고 농부의 땀이 만든다는 제주도의 명물. 겨울이면 꼭 생각나는 상큼함. 바로 귤입니다. 겨울 제주의 농부들은 귤 수확에 정신이 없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온 가족이 귤 따기에 바쁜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사장님 되세요?
네네, 맞습니다.
아니, 사장님, 지금 되게 바쁜 시기인가 봐요.
네, 맞아요. 감귤 철이기도 해서 저희가 물량을 더 많이 확보하려고 전부 나와서 귤을 수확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맘때는 한창 귤 출하로 바쁜 시기인데요. 탱글탱글 살오른 달콤한 귤이 무트로 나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귤 수확도 쉬운 게 아닙니다. 전국 각지 안전하게 배송하기 위해 꼭 지켜야 할 게 있다고 하는데요.
꼭지가 달린 상태로 소비자들한테 가게 되면은 박스 안에서 서로 찔러버리게 돼요. 이게 귤이 특성이 하나가 썩어버리면은 주변에까지 같이 부패가 진행이 돼요. 감귤을 딸 때부터 이렇게 단면을 깔끔하게 처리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싱싱한 귤은 손만 대도 안다고 합니다. 껍질 까는 소리도 탱글탱글하죠.
귤은 바람 부는 데서 먹어야 맛있어.
따는 귤도 많지만 먹는 귤도 많다는데요. 귤이 이렇게 맛있는 이유가 다 있답니다.
다른 이제 귤 농지 나무들이랑은 다르게 이렇게 되게 나무가 커요. 보통 귤나무 사이즈가 한 이 정도에서 이 정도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속에서부터 쭉 퍼져 있습니다. 되게 성모이기 때문에 해거리도 안 하고 토지 관리나 이제 나중에 과실 열리기 전에 저희만의 이제 농사 비법이 따로 있습니다.
비법 공개를 한다더니 갑자기 차가 귤밭으로 들어옵니다.
아니, 사장님, 아니, 비법이라는 게 설마 농약이에요?
네, 아닙니다. 스테비아입니다.
스테비아가 귤을 더 맛있게 한다고요? 국화과 식물인 스테비아는 잎과 줄기에 단맛을 내는 성분이 있는데요. 설탕의 당분보다 200-300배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스테비아 추출물과 유황을 섞어 1년 내내 뿌려주는데요. 그 때문인지 유난히 달고 맛있기로 소문이 자자하다고 합니다. 한번 귤맛을 본 고객들은 다음에 꼭 재주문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쉴 틈이 없다고 하는데요. 정성스레 키우고 딴 귤은 절대 남의 손에 맡기는 법이 없습니다.
생산한 감귤을 작업 및 포장하는 곳인데요. 세척을 하고 건품을 한번 하고 그리고 또 2차 건품이 이루어지면서 포장해서 나가는 그런 작업장입니다.
잘 씻은 후 상한 귤을 골라내는데요. 빠르게 지나가는 귤 속에서 마치 달인처럼 찾아냅니다. 그런 다음 크기별로 분류해 상자에 담습니다. 마지막 검수 작업, 매섭게 눈을 빛내며 숨어있는 상한 귤을 찾고 깨끗한 귤로 채우는데요. 이렇게 상자 무게를 맞춥니다.
나쁜 귤이 발견되면 빼가지고 이렇게 하면 겨울이 모자라잖아요. 그러면은 많은 건 빼고 적은 거는 채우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당도 높은 귤이라는 인증까지 받아 전국 각지로 나가는 귤만 한 달에 3만 박스 정도라고 하는데요. 지난 1년 잘 키운 귤을 방방곡곡 내보내는 날은 농부들에게 가장 기쁜 날이 아닐 수 없습니다. 조생귤을 시작으로 블러드 오렌지, 천혜향까지 우리의 입맛을 사로잡을 달콤한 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확실히 스테비아 인증을 받은 감귤을 꼭 구매하셔가지고 고당도의 감귤 맛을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테비아 감귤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올겨울 우리의 집콕 생활을 달콤한 귤로 채워보세요.